아, 이제 아이템도 슬슬 바꾸고 싶은데 얘 누구냐? 이거 누군데? 아, 얘가 대신해서 깃발 그거야? 큰일 났네. 원소 피해 저항이 딜이 안 들어가지고. 와, 진짜 단단하다. 원소 피해 저항. 아, 이런 거 보면 또 그냥 포격 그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물리 피해가 필요해 나는 지금. 내가 또 물리 피해를 원소 피해로 바꾸는 게 있어가지고. 아니, 어차피 잡았다. 어차피 나에게 필요한 건 시간과 회피지. 나의 컨트롤. 어차피 잡게 돼 있어.
This land won't miss your kind, foal.
디아블로처럼 아예 데미지 안 들어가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그 shield 동그란 거 생기지만 않으면. 그럼 여긴 끝났네. 오케이.
I vowed to care for this empire with my eyes open. I lied to my people. I lied to myself. Blinded by my
아유, 저 출구 열면 또 퀘스트가
Can't see why I'd want to do that here.
I placed my faith in the most corrupt of men.
열리겠지.
I watch now as my
Ooh, look bye.
오, 광산 오랜만. 진짜 오랜만. POE가 오랜만이었지 오늘.
That's no natural earthquake.
그냥 지나갈까? 아왕산영. 어, 저기 있다. 끝난 거야? 아, 3개 더.
This'll do you nicely, Exile. Another goodbye.
밑으로 가야 되네. 야, 왜 이렇게 고통받는 애들은 다 도망을 가냐? 어, 잠깐만 아파요.
My mana is gone.
오, 화살통 노랑색. 어, 이게 좀 더 좋네. 야, 레벨도 거의 몇 배 차이야. 끝. 니코 오면 대화하자.
Goodbye, Exile. Stay in the light.
광산 야영지 방문해서 광산 한번 파야지 이제 끝나겠지. 그럴 줄 알았지.
See you later.
가자.
무기 쪽으로 가보자. 하나씩. 여기서 멀리 떨어지면 추워서 피가 날아요. 피 달지, 피 달지. 아니네. 지금 스킬에 피 단 거네. 근데 이게 재밌어 은근히. 애들도 많고. hack and slash의 재미를 잘 살린 컨텐츠라고 할까? 잠깐만요. 거리 유지도 잘해야 되고. 야, 애들이 아주 여기 추운데 살아가지고 추운데 적응이 잘 되는지 내 딜이 잘 안 들어가네. 잠깐만. 뭐 이렇게 아파. 아, 뭐가 이렇게 아프냐. 잠깐만. 천천히 가면 안 돼, 아저씨? 아, 멈출 수 있던 것 같은데 어떡해? 기억이 안 나지만 그냥 쫓아가면 되지 뭐. 와, 진짜 무섭다. 우선 여기가 정거장이니까 여기서 정리하자. 애들 갑자기 나온다 이거 하면? 아닌가? 나오네, 나오네. 와우, 씨, 피가 안 차. 너무 아파요. 언제 끝나요? 돌이 살아있어? 오케이. 무기 안 나와. <laughs> 그래도 오브. 아, 수집해야 돼. 한 번 더 가야 되네. 극혐. 어? 다 모았네? 한 번만 더 갈까? 아, 나 어제 무기도 아니었구나. 아, 여기 재밌어 보이는데. 여기까지만 가보자. 무기까지만. 힘들어, 힘들어, 아직. 아직 완전한 템트리가, 완전한 그게 아니라서. 잼이 나와야 되는데. 잼을 사야 되나? 진짜 저 주뱃이 너무 아프다.
My mana is gone.
거기서. 아니야, 무시해야 되겠다. 여긴가? 괜찮네? 아, 잠겼어? 가봐야 돼? 죽음의 활. 오씨, 뭐야. 아, 뭐야, 넌. 아니, 무슨 광산에서 저런 애가 살아. 야, 이게 뭐 판타지지? 알았어, 이해해줄게. 나만 죽이지 말아줘. 끝난 것 같은데? 하나 더 있네. 와우. 무슨 무기를 주시려나. 무기가 없는 것 같... 오히려 저기 떨어진 활이 제일 괜찮은데? 이런. 렉업했다. 제일 좋은 걸 주셨구만. 성스러운 생명력 플라스크 좋은 거 나왔다. 아씨. 근데 즉시 회복. 양은 감소하지만 나중에 즉시 회복을 해. 자, 이제 돌아와 볼까?
Welcome, exile. Hello.
나가자.
Bye.
아니, 다이너마이트 하나와 됐다. 부서진 장벽이 어디 있는데? 아씨, 광산 하나 또 들어가야 돼? 부서진 장벽이 어디 있지? 그럼 무시해도 되나?
부서진 장벽. 무시할까? <laughs> 아, 추워지면서 깊이다. 넌 무시하자. 나가자. 자, 다음에 올게.
Can't see why I'd want to do that here.
저기가 내가 가야 됐던 곳이라니. 반전이었어. 아씨, 진짜. 잠깐만.
Peace to you.
아, 일반 대상 아이템 아니야?
Good day.
하해야 돼. 이런. 잠깐만. 다른 이랑 대화도 해야 될 것 같아. 오연. 저기 있네. 왜냐면 퀘스트 한 번에 받을 때 다 받아야 돼서.
Tala, Exile. Hunt well.
Summon ice golem. 뭐 갑자기 다 summon을 해. 근데 되네.
Bye bye.
어? Summon이 된다고? 나 소환이 된대. 한번 해보지. 소환은 처음 써보는데 나? 여기 열렸나 보다. 그럼 저쪽 위에. 그래, 위쪽이었나 봐.
Can't see why I'd want to do that here.
전직을 하고 싶은데. 뭐야 여기. 광산이네 여기는. 아, 광산을 뚫고 가야 돼? 약해 약해. 어? 잠깐만. 나 이제 주월 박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거 막아놓지 뭐. 나중에 뺄 수 있어 주월은. 어차피 10층 가.
Good day.
나중에 하자. 귀찮아졌어. 아, 꼈어.
와, 세다. 나 센데? 아, 그때 보스 잡다가 이제 좀 이제 한 두세 번 죽지 않았나 지금까지 오늘? 아니야, 아까 하나한테 한 세 번 죽었나? 그렇구나. 그 루나리우스 궁전에서 은신처도 팔 수가 있어? 장엄한 은신처 팜팜팜팜 이러는데 다 팔 수 있나 여기는? 진짜 디아블로3 거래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뭐 지금은 너무 아이템이 획일화되긴 하지만 거래가 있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지금은 뭐 자기 만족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난 그런 면에서 POE가 완전 많이 뜰 줄 알았는데 이게 너무 어렵나 봐 게임이. 사람들이 하기에.
My mana is gone.
안녕 불량배. 얼었다. 품절. 폭풍 손바닥. 저 위에 게 더 좋아 보이네. 아니야, 민첩 이걸로 하자. 왜냐면 이거 번개 데미지가 높고 민첩이 붙어있어. 16이나. 뭐야 뭐야 뭐야, 왠지지. 잠깐만. 아, 나 룬을 안 꼈구나. 뭐가 왜 안 되나 했어.
Feels like something's stirring in its sleep.
한번 소환해볼까? 오, 오, 따라와 따라와. 몇 초야? 아, 그거 시간 없나 보다. 그냥 살면 살아있는 거고 죽으면 죽는 거야. 대박. 오, 좋은데? 잘 싸우는데 이 친구? 내 치명타율과 정확도를 증가시켜준대. 좋은데 이 친구? 치명타 확률 아직 23점이네. 23%네. 한 3, 40만 돼도. 와, 좋은데? 야, 골렘 잘 싸운다 야. 죽어.
골렘의 힘을 볼까? 번개저항인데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딜이. 포탑도 딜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포탑 꺼내면 딜이 잘 들어가는 거 보니까. 오, 에센스. 따따따. 골렘 매집도 상당한데? 저 정도면. 근데 애들이 골렘을 안 때려 우선. 뭐야 저거. Nice. 무슨 레벨업이지? 얼음 골렘? 지능이 높아져서 안 돼. 갑자기 무슨 룬인가 했네. 얼음 골렘 있는 걸 까먹고 있었어. 수정광맥. 지진이 난다 야. 지진의 원인을 밝혀서 없애야겠어.
This is one deeply troubled mountain. My mana is gone.
많아. Nice. 오, 오닉스 목걸이 한번 볼까? 오닉스 목걸이가 potential이 있어요. 똑같은 게 아니네. 인첩 더 높고 냉기장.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모든 능력치라서. 아, 이런. <laughs> 혼테일의 목걸이 그런 느낌이지. 아. 그래도 다행히 나쁘진 않아 아직까지. 점점 약해지는 게 보이긴 하는데. 자, 나 뭐야 쟤는? 화염저항이라 불타는 건가? 불타는 남자. 열정남이네. 어이! 진짜. 와.
불길에 휩싸이다라는 업적을 보고 있었는데 진짜 불길에 휩싸여서 죽어버렸어. 그런 의미였나봐. 다시 주워. 저런 unique 몬스터들 거 잡으면 그 소환했을 때도 아이템 더 주더라.
The rapture device has absorbed its fill of harvested life from fury and desire.
나도 잠깐 이제 멈춰놓고 밥 먹고 와야겠는데?
It is ready.
잠깐, 기억난다. 여기 엄청 귀찮았던 것 같은데 이 퀘스트.
Bye bye.
광분의 눈과 갈망의 눈을 찾으십시오. 자, 그럼 나는 이번에 기다려봐.